살롬. 9월 13일 매일의 묵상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11장 말씀입니다. 평화의 나라 도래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 1절에서 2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멸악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아멘. 이사야 11장은 1절에서 9절의 말씀에 평화의 나라 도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11장은 전 우주적인 평화의 메시아 왕국에 대한 비전으로 10장에서 남은 자의 구원에 대한 소망이 언급된 데 이어 11장에서는 메시아의 오심과 그분의 의로운 통치 그리고 그에 인한 복음의 확산에 대한 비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메시아의 왕국에 대한 소망은 불안하고 위협적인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크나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11장 1절에서 9절은 평화의 나라입니다. 아시리아에 향한 심판의 말씀을 선포했던 선지자는 다시 그의 눈을 유다로 돌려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의 신학의 다윗 왕조, 신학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음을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게 모든 희망의 중심은 다윗 왕조를 통한 회복이었습니다. 1절 말씀에서 선지자는 평화로 다스릴 이상적인 통치자가 다윗 가문에서 나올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이 말씀은 이전 예언가의 연장선에서 미래에 대한 희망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하나님께서 우거진 숲과 같은 이스라엘을 불사르시고 그 땅에 남은 것이 거의 없게 하시겠다는 말씀을 이사야 9장 18절에서 21절에서 나타나고 있고요. 레바논의 울창한 숲 같은 아시리아를 도끼로 다 찌고 황폐하게 하신다고 10장 33절에서 34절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숲으로 비유된 주변의 환경은 이미 파멸의 상태에 놓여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환경에서 하나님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짝이 나며 그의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 맺는다고 말씀하시면서 새로운 희망이 이미 움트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희망은 다윗 왕조를 중심으로 한 희망이며 그를 통해 의로운 심판이 집행되며 마침내 평화의 나라가 도래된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선을 통해 2절에서는 이새의 줄기에서 나오는 평화의 왕을 통해 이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기 위해서 역사하고 계시는 야훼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와 총명의 영, 멸악과 권능의 영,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는 영을 내려주십니다. 이 모든 덕목들은 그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평화의 나라를 다스릴 때 꼭 필요한 덕목들로 왕에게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들입니다. 3절에서 5절에 보면 다윗의 자손으로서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그가 여호와 앞에서 어떻게 신실하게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것인가에 대해 말합니다. 그는 가장 먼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으로 삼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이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세우실 평화의 왕은 공의로 가난한 사람들을 재판하며 정직으로 겸손한 사람들을 판단합니다. 하나님은 그가 보내실 평화의 왕이 5절을 보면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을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의 전신갑주 구절로 유명한 에베소서 6장 14절에 그 일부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9절을 말씀 보면 창조 직후의 에덴 동산의 삶과 같이 평화롭고 다툼과 분쟁이 전혀 없는 아름다운 세상을 묘사합니다. 즉 더 이상 아시리아에 침공받지 않는 세상, 더 이상 동족 북이스라엘의 유다를 치기 위해 쳐들어오지 않는 세상, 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손잡고 아름다운 평화의 공동체를 이루는 세상 등 그들이 평소 꿈꾸어 왔던 이상적인 세상이 그들 앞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제 평강의 왕이 다스리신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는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고 물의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을 강조하는 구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물이 넓은 바다를 덮는 모습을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며 주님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배우려 여호와의 산에 오르는 열방 민족들의 모습을 통해 이사야 2장 2절에서 3절에서 표현한 것 같이 그런 비슷한 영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모든 민족에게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여 여호와의 말씀은 모든 민족 사이에 퍼져 있고 모두에게 상식적인 말씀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날에는 이러한 불가능한 일들을 이루어질 수 있는 날이기에 이제 선지자는 백성이 믿지 못하는 구체적인 일들을 이루어지는 현실을 이어지는 구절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10절에서 16절은 포로된 자들의 귀환입니다. 10절에서 선지자는 다시 한번 이새의 뿌리, 즉 다윗 자손에게 이 일들이 시작될 것을 말합니다. 11절에서 하나님께서 세상 각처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실 것을 예언합니다. 12절에서 여호와는 이전 예언을 통해 그의 대적을 치기 위해 깃발을 높이 올리고 이사야 5장 26절에서 열국의 백성들을 부르셨던 것처럼 흩어져 있던 자신의 백성을 볼 수 있도록 깃발을 세우시고 그 깃발 아래 귀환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13절에서 14절은 평강의 왕이 다스리는 그날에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사는 것과 같이 상상할 수 없는 이상적인 세계가 구체적으로 눈앞에 나타날 것을 예언합니다. 15절에서 16절에서는 이제 마지막 남은 작업을 하나님께서 실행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포로로 끌려간 자들의 영광스러운 귀환입니다. 이 모든 일을 예전 출애굽과 같이 그의 백성을 위해 준비하신 일로 하나님께서 제2의 출애굽을 준비하고 계심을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아시리아에서의 귀환이라는 절대 불가능해 보이는 이 일을 가능한 것이며 돌아온 사람들과 남아있는 사람들이 함께 평화의 나라 이 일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장의 본문의 말씀은 계속되는 심판의 메시지의 마무리로 결국 하나님의 뜻은 유다와 이스라엘의 회복에 있음을 강조하여 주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강력한 심판의 예언을 통해 북이스라엘, 유다 그리고 심판의 도구였던 아시리아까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선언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백성의 회개와 돌이킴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회복을 약속하시면서 평화의 왕이 다스리는 아름다운 왕국의 재건을 천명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듯이 상황을 먼저 보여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미 살펴본 바와 같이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워있는 세상은 자연의 질서 속에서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보내실 다윗 자손, 평강의 왕을 통하여 이러한 엄청난 일들을 계획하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시 이스라엘 자손이 바라보기에 불가능해 보이는 이 모든 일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에 보이기에 북이스라엘과 유다 사이의 화합과 통일은 거의 불가능한 일처럼 보였습니다. 그 전에 역사부터 뿌리 깊은 반목과 200년 이상의 분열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평강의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서는 이 둘이 서로 화합하고 질투와 반목의 사슬을 끊어지며 함께 힘을 합쳐 이전 다윗 왕 시절의 영광을 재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각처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전 출애굽 당시 승리의 역사를 재현하며 매었던 곳에서 기한하는 믿을 수 없는 역사의 일들이 일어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현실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을 듯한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의 역사 안에서 소망해야 할 것입니다. 남과 북의 분열과 동족 상잔의 전쟁, 이후 지난 70여 년의 반복과 분쟁, 동서 간의 지역 갈등 등 지난 70여 년 동안 이어왔던 우리들의 문제를 하나님께 내려놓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보다 눈에 더 강해 보이는 강대국에 대한 의지, 물질 숭배, 기복주의 등 변화 불가능해 보이는 모습들도 주 앞에서 내려놓고 희망을 갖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역사를 일으켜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리와 어린 양이 뛰노는 상상하기 힘든 일들을 이루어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바라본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 역시 소망하며 꿈꿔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은 심판과 제약의 역사 속에서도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오늘 우리에게도 이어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이 놀라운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이어지게 하시고 그 구원이 수많은 성도들의 헌신으로 전해진 것처럼 오늘 우리도 먼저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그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는 믿음의 권속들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주시고 그것을 통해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게 살아가며 주님의 평화와 사랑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